갑시다.
어딜요?
그동안 형수님이랑 집 보러 다녔는데 적당한 집이 나왔어요.
아, 정말요? 어딘데요?
하나만 약속해요. 절대 실망 안 하기.
그렇게 후져요? 얼마나 후진데요?
일단 갑시다. 가보면 알 테니까.
어쩔 거야 이제. 아니다. 이런 거 묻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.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한시라도 빨리 애들한테 이 사실을 알리는 것뿐이야. 당신이 말하기 힘들면 내가 애들 만날게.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알려야지.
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세부 갔을 때 그 애를 우연히 만난 적이 있어. 내가 호텔에서 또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야.
괜찮으세요, 아주머니? 저 기억 안 나세요? 전에 따님 때문에 댁에서 뵌 적 있는데.
조각, 나 좀 도와줘요. 부탁해요. 그때 만나지만 않았어도, 내가 멍청하게 길만 잃어버리지 않았어도, 아니 애들 철들이겠다고 거기 가지만 않았어도 오늘 이렇게까지 두 애들이 엮이진 않았을 텐데. 다 내 죄고 내 탓이야. 내가 죄인이야.
자책할 필요 없어. 당신 탓 아니야. 운명은 앞에서 오고 숙명은 뒤에서 와서 절대 피할 수가 없대. 민수하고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건 어쩔 수 없는 숙명이야. 아니 어쩌면은 당신하고 내가 자식을 버린 죄값을 이런 식으로 치르는 걸 수도 있고.
그래? 자식 버린 죄값? 그럼 그 죄값 내가 치러야지. 왜 아무 죄 없는 내 새끼들이 치러? 우리가 잘못 산 걸 왜 애들이 치러야 하냐고. 그게 그렇게 큰 죄라면 차라리 날 죽이지. 왜? 왜? 왜?
복희야, 제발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신이 있긴 있는 거야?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와. 아무리 큰 죄를 졌어도 어떻게 새끼들한테 이런 벌을 줄 수가 있어? 지혜미 떠나서 남의 손에 자란 것도 불쌍한데 어떻게 좋아하는 사람을 또 이런 식으로 갈라놔? 나 매일매일 머리가 비어가. 좀 있으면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바보가 될 텐데 그 병도 모자라서 어떻게 새끼들한테 이런 죄까지 짓게 하냐고!
제발 자책하지 마. 당신 탓 아니라고 했잖아. 이 모든 게 하늘의 뜻이고 신의 뜻이야. 분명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뜻이 있으니까.
다른 뜻? 무슨 뜻? 이렇게 잔인하고 원망스럽고 소름 끼치게 무서운데 무슨 뜻이 있어? 난 몰라. 당신 말대로 뜻이 있다고 해도 난 알고 싶지 않아. 이 땅 인연에 어떤 뜻이 있는지 알고 싶지도 않다고!
복희야.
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야.
그래서 어쩌겠다고. 이미 벌어진 일인데 인력으로도 어쩔 수 없는데 뭘 어쩌겠다고.
인력으로 왜 못해? 난 할 거야. 어떻게든 막을 거야.
복희야.
똑똑히 들어. 우리 이 검사 안 한 거야. 두 애들 관계 당신도 나도 홍 선생도 모르는 걸로 해.
당신 대체 어쩔 건데?
나 말 안 할 거야. 이건 뭔가 잘못됐어. 나 저 따위 종이쪽지 못 믿어. 그래서 말 못해. 아니, 안 할 거야. 벼락을 맞아 죽어도 좋아. 나 애들한테 그런 소리 안 해. 나 때문에 헤어지란 소리 절대로 못하니까 당신도 입 다물어. 입 다물어. 입 다물어. 알겠어?
복희야! 복희야!